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야자수 잎 모양으로 만든 두바이의 인공섬인 팜 주메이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팜 주메이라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하나의 굵은 나무줄기와 16개의 가지, 그리고 그것을 둘러싸고 있는 그 방파제 모양으로 만들었는데요. 이 인공섬을 구경하기 위해 그 모노레일을 탔는데요. 모노레일의 그 길이는 5.4km라고 하네요. 나무줄기 부분에는 그 아파트와 상가 그리고 기업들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16개의 가지 부분에는 고급 주택과 빌라 등 거주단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초승달 형태의 방파제 모양에는 호화호텔과 그 휴양시설이 들어서 있다고 하네요. 축구선수 베컴과 그 가수 마돈나와 같은 그 유명인사가 이곳에 빌라를 구입해서 화제가 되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. 그리고 그 팜 주메이라는 야자수 모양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나무줄기와 가지 그리고 방파제와 같은 그 섬과 섬 사이를 해저 터널로 연결했다고 하네요. 참 놀랍습니다. 이 아틸란티스 호텔은 객실이 1500개가 넘는 굉장히 대형 호화 호텔이라고 하네요. 팜 주메이라 구경을 마치고 이제 모노레일에 내려서 식사를 하러 갔는데요. 식당의 인테리어와 도시의 건물들이 이슬람 문화를 잘 엿볼 수 있게 해주었던 것 같습니다. 뒤에 보이는 그 버즈 알 아랍 호텔은 세계 유일의 7성급 호텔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. 공항에서 호텔까지 헬기로 데려다 주기도 한다고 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